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모TV입니다. 오늘 리뷰는 바로 일본에서 구해온 나루토 액세서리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구성품은 자, 하나가 랜덤으로 나오는 거고, 자, 1번, 2번, 3번, 그리고 4번, 5번, 6번 이 귀걸이 중 하나가 나오는 건데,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가장 마음에 드네요. 이거 맨 3번 한번 4,000원짜리 일본 액세서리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쌰. 일단 이쪽을 이렇게 올리면, 자, 뜯었습니다. 오, 카카시와 우리 나루토가 나왔네요. 2번. 오, 괜찮은 게 나왔네요. 이 4, 5, 6번보다 이게 굉장히, 굉장히, 굉장히 괜찮은데, 자, 이런 식으로 4,000원으로 얻을 수 있는 이 나루토 액세서리가 나왔습니다. 여기까지 정말 간단한 리뷰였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